열정피엠입니다. 10월 15일 대책 이후에 서울 같은 경우는 투기가을 지구에 또 묶이다 보니까 많이 움츠러져 있고, 특히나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매도 매수 좀 제한이 생기잖아요. 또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상담 때. 그래서 예상은 되지만 또 현장 분위기는 또 어떤지, 강동구 명일동에 오면 이제 재건축들이 우리 명일동 4인방, 명일신동아, 명일우성, 그 다음에 명일한양이랑 이제 고덕현대 분위기도 좀 살펴볼 겸 봤고, 오늘은 이 영상은 숨어있는 다크호스가 있어요. 이제 정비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 우리 고덕주공9단지. 사실은 이 명일동 4인방 애들은 입지는 너무 좋은데 세대수가 이제 각 한 500세대 정도로 재건축을 할 경우 이제 대부분은 재건축을 해도 1000세대가 좀 안 되는 그런 캐파가 되는데, 여기 고덕주공 9단지는요 대지가 너무 이쁘죠. 이게 지금 현재 1300세대가 좀 넘고요. 이제 재건축이 되면 여기 지금 써있죠. 재건축 정비계획 공람 실시. 처음에 정비구역 지정하려고 그러면 이런 절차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주민들이 공람할 시간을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좀 분위기가 어떤가 공인중개사 사무소들을 쭉 돌아봤고 죽어 있어요, 여기는. 제가 이제 지난 주말 같은 경우는 한 10억에서 12억 분들 상담이 밀려 있어서 주로 이제 성동구 한 10억에서 12억 사이에 가능한 구축 아파트들이 지금 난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 명일동 같은 경우는 재건축 아파트 시세 자체가 이제 15억이 훨씬 좀 넘어가거든요. 집주인들 매물도 거의 없대요. 혹시나 대책을 보면 시세가 15억이 넘어가면 대출도 이제 4억으로 제한이 됩니다. 조금 더 핸디캡이 생겼고 아직은 이 15억 이상은 잠잠한데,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여기도 움직임은 없지만 노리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있더라. 그래서 사실 이제 사람 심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현재까지 찍혔던 그런 실거래가보다는 조금 더 낮게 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겠죠. 그런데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이 매수 대기자들이 이제 느낀다면, 대출이 4억으로 좀 제한이 되어 있지만 연초에 이제 잔금을 치른다 그러면 대출이 그래도 조금은 더 잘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용대출을 조금 더 받으신다거나 거래가 다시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15억 이상 아파트들이 그래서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인데 현장을 둘러보니까 우리가 찍혔던 이런 실거래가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는 뭐 그렇게 급하게 파실 분들이 없을 것 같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지금 또 이게 오늘 이제 고덕주공 9단지 같은 경우는 명일동 4인방 애들보다는 입지가 사실은 조금은 떨어지죠. 그런데 여기가 얼마 전에 최고가가 17억 5천을 찍었어요. 신통기획에 있던 우리 고덕현대가 이제 실거주만 되는 거였거든요. 토지거래에 해당이 돼서 그런데 서열이 약간 불분명해졌더라고요. 이제 똑같은 출발지 선상에 있으니까 명일동 4인방 애들이 조금 더 먼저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고덕주공 9단지는 그 다음인데, 이 고덕주공 9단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 명일동 일대가 이제 부촌이었단 말이에요. 가장 유명한 우리 그라시움, 아르테온 이런 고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은 전에 사실 5층 주공이었습니다. 서민들이 사는. 근데 이쪽은 이 보세요. 이게 주공 9단지인데 이 중층 아파트들이잖아요. 중층. 이 예전에 부자들이 살았던 그 명일동입니다. 그런 부자들이 살던 이 아파트들이 이제 오래돼서 이제 40년씩 됐으니 재건축을 당연히 추진을 하겠죠. 고덕주공 9단지에 대해서 현장을 제가 지금 계속 돌고 있었는데 느낀 게 뭐냐면, 일단 대지가 반듯하고 1300세대가 넘는데 이 정비계획을 검토해보면 1800세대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세대수로 따지면은 굉장한 거죠. 2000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에 도보권으로 고덕역은 살짝 멀지만 한양외고역 9호선이 또 생기거든요. 이 9호선의 역세권이 될 수 있고, 입지적으로의 살짝 아쉬운 마음이 이 2000세대에 육박하는 세대수면 엄청난, 분명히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이 이 명일동에서는 1등이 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장점들이 있겠더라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평수가 단일 평형이에요. 단일 평형. 일단은 대지 지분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이제 공시지가 차이죠. 단일 평형이고 지분이 같기 때문에 이 매물을 선별을 하실 때 그나마 좀 공시지가 높은 것들이 유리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공람 돌았던 그 계획서를 보니까 뭐 비례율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면 한 13억대의 가치를 가질 수 있겠다 평가를 하고 있어요. 조합원 분양가는 한 16억 반선. 그렇다는 얘기는 3억이라는 추가 분담금이 있어야 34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현재 있는 조합원분들이. 실거래가도 얘기했지만 17억이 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담금이 34평을 받아야 돼. 그러면은 총 투자금이 이제 20억이 좀 넘어가죠. 20억이 넘어가면 이게 평당가가 거의 6천에 육박한단 말이에요. 이 명일동이라 그러면 가장 신축이 되어 있는 아파트가 래미안 솔베뉴가 있어요. 아니면 바로 우리 인근에 가장 좋은 지표가 있잖아요. 고덕 그라시움, 아르테온, 이런 애들이 34평에 25억을 찍다 보니까 그런 시세들을 보고 이제 매수를 하시는 거죠. 내가 여기 총 투자금이 20억이 들어가도 인근에 지금 한 5년 6년 된 그런 신축들의 실거래가를 봤더니 마진이 있더라. 그리고 나는 지금 25억을 주고 살 여력이 안 되니 지금 17억에 사서 시간을 투자해서 나중에 예상을 해보는 거죠. 어떤 분들은 30억이 될 것 같아 하고 생각하면 지금 재건축에서 몸테크를 하면서 내가 나중에 여기서 진짜 버티고 이 아파트가 30억의 가치가 될 것 같아, 그런 분들은 들어오신다는 거죠. 아, 근데 오늘 현장에 와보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더 연차인데 부동산 중개사 사무소에 <laughs> 많이 들려서 이런저런 얘기도 했었고, 명일동이 참 재밌는 동네라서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강동구가 보니까 인구가 유일하게 늘어나고 점심 때는 그 비즈밸리에 그 이케아가 생겼다 그래서 구경을 갔었거든요. 제가 남양주 별내에 제가 이제 공유 오피스를 또 부업으로 하고 있잖아요. 직장인인데 그 가족법인으로 지금 공유 오피스를 하고 있는데 좀 요번에 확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사무용 가구가 필요해서 이제 이케아에 갔다 왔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야, 그 비즈밸리 보니까 빈 땅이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가 바로 JYP 진영이 형님, 야, 거기도 또 공사 시작한다 그러면 또 난리 날 것 같고, 9호선도 여기 보니까 주기적으로 발포하고 막 이러나 보더라고요. 지하철 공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공사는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서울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비즈밸리라는 직장인 수요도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조금 더 소득이 높은 분들이 더 유입될 것 같고, 여기는 좋아질 일밖에 없는 거. 그리고 특히나 또 여기는 원래 학군지였잖아요. 우리 한영외고도 아까 제가 보고 왔고, 배재고 학군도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해봤더니 강동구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더라. 제가 따로 어디 단풍놀이를 못 갔는데 강동구 명일동에 와서 <laughs> 울긋불긋 이렇게 노란 나무들도 많이 보고 너무 좋은데요. 여긴 젊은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학군지라서, 그리고 주변에 자연환경이 너무 좋아서 연배 있으신 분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 한영외고에서 조금 올라가면 큰 경희대병원도 있고, 길 건너에 보면 대명초등학교도 바로 있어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좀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정비구역 지정 타이밍에 와 있는 좀 재건축, 여기는 좀 고가의 아파트라서 분위기가 어떤지 왔다가 <laughs> 뒤늦게 마지막 코스인 고덕주공 9단지에서 이렇게 좀 카메라 좀 켜봤고요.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땅이 진짜 넓어. 사업성이 좋을 것 같죠? 고덕주공 9단지를 왜 다크호스가 되는지 예전부터 정말 강조를 했었고, 오랜만에 이제 현장에 와서 또 다시 보니까 너무 좋네요. 제가 이제 책상에 앉아서 지도를 띄워놓고 저의 인사이트를 PPT에다가 이제 적어서 말로 설명을 드리고 하는데, 종종 이렇게 임장 영상도 좀 찍어서 좀 올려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오늘도 좀 긴 영상, 임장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